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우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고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경의 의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주님을 찬미할 것입니다. 하느님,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 어서 오시어 저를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은 영광의 신비 오단을 묵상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주님 믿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예, 해마다 어, 일 년에 한 번씩 우리 모든 레지오 단원들이 단원으로서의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갱신하는 어, 아치에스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예, 삼월 이십육일 날 했었어요. 똑같은 날 정확하게 일 년 만에 다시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 어, 작년에 계셨던 분들이 거의 그대로 계신 것 같고, 예, 또 작년에 입었던 한복을 거의 똑같이 입은 것 같고, 예, 아주 일 년에 한 번 입으시는 것 같아요. 예, 한복 입는 거, 예, 화사하게 이렇게, 예, 아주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어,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활동가를 부르면서 이렇게 이제 저도 같이 걸어서 입장을 하는데 정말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예, 제가 고등학생 때, 예, 레지오 단원일 때, 소년 레지오 단원이었어요. 그때에. 예, 아치에스 행사를 아마 기억에 꼬미시움 차원에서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희, 제가 우리 단원들 몇 명하고, 어, 저 깃발을 들고, 어, 여기에 죽림동 성당에 와서, 어, 그때는, 어, 아치에스 행사하는데 이 성당이 꽉 찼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저 뒤편에 한쪽에 이렇게, 예, 서서, 어, 함께 참석하고, 그리고 나와서, 어, 자기 봉헌문 읽고 했던 그런 기억이 아주 새삼스럽게 났습니다. 같은 장소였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어, 그런 어떤 그 오래된, 어, 레지오 단원으로서의 그런 기억들을 잘 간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어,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레지오 마리에는 레지오 마리에 창설 백 주년을 지냈습니다. 어, 프랭크 더프가 아일랜드에서 천구백이십일 년 구월 칠일 날, 어, 첫 주회를 진행하면서 레지오 마리에가 이제 생겨났는데, 그로부터 딱 백 년이 지났죠. 사실, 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레지오 마리에 백 주년은, 어, 여러모로 굉장히 아주 성대하게 이렇게 경축될 일이었는데 좀 아쉽기는 합니다. 어쨌든 백 주년을 지내고 이제 이백 년대를 살고 있는 우리 레지오가 어, 한 개인 개인, 여러분들 개인 개인의 성화만이 아니라 정말로 교회 공동체 자체의 참된 성화와 발전, 그리고 레지오 정신에 입각한, 즉 성모님의 군사로서 우리가 세상 안에서 언제나 복음적으로 충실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그 본래의 정신을 잘 되새기는 기회가 되어야 되겠고, 또 우리 본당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 가지, 어, 불리하고 또 어려운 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레지오 단원으로서 성실히 예, 임해오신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노고와 공로를, 어, 축하를 드리고 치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천차, 어, 주해 그 기념을 받은 천사의 모험 프레시디움, 어, 특별히 오늘 다 함께 기억하고, 물론 이제 지난 벌써 이천차는 몇 년이 지났는데 오늘 우리가 공적으로 축하를 드리게 됐습니다마는, 어, 여러 그동안의, 어, 노고와 수고, 그리고 많은 그 이천차 혹은 뭐 삼천차도 있는데 지난 수십 년 이상을, 어, 정말 그 자리를 잘 이어온 선배 레지오 단원들의 공로와 그들의 헌신도 함께 우리가 기억하고, 또 세상을 떠난 레지오 단원들을 위해서도 이, 이 예식 중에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주님의 자비를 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우리 본당의 레지오 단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여러분에게 에, 말씀 안에서 사는 레지오 단원이라는 그, 어, 내용을 좀 강조해서, 어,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춘천교구는, 어, 주교님의 사목방침에 따라서 말씀 살기라고 하는 아주 중요하고도 일관된, 어, 사목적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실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이미 그 이전부터 우리 모두에게 강조되고 있었고 또 마땅히 강조되어야 하는 바였습니다. 그래서, 어, 레지오 단원들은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어, 교구장 주교님의 사목적인 방침과 또 그분의 어떤 그 사목적인 가르침에 순종, 순명해야 되는 단원으로서의 의무가 있고, 또 동시에 본당 안에서 어, 본당 주임 사제의 사목적인 방향과 함께 보조를 맞춰가면서 우리의 영신적인 삶을 살아가야 될 레지오 단원으로서의 특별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군대라고 하는, 정말로 군대라고 하는 조직의 형태처럼 우리가 일관되게 또 하나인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군대인 레지오 마리애의 사령관이신 성모님, 또 우리 목자이신 주교님의 방침으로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바로 말씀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산다는 것은 특별히 우리가 정말 이 험난한 시절에 정말로 신앙이 위기를 겪고 있고 또 많은 어떤 우리를 그 신앙으로부터 떨어지게 유혹하는 많은 어떤 어려움들이 상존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충실하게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나무에 잘 붙어서 좋은 결실을 맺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두말할 나위도 없이 가장 우선되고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될 것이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신앙의 토대를 항상 튼튼하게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삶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면 겉으로는 어느 순간순간 뭔가 이파리도 무성하고 또 제대로 돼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우리 삶에 어떤 우리 시절에 풍파가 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뿌리가 없는 나무처럼 순식간에 쓰러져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근거하고 말씀을 끊임없이 살아가는 삶은 모든 신앙인에게뿐 아니라 우리 레지오 단원들 더군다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충실히 실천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본을 보면 그 교본 안에 굉장히 많은 말씀이 인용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레지오 마리애는 이미 그 초창기부터 언제나 말씀 안에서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 안에서 실천하는지에 대한 많은 노력을 기울이면서 성장하고 발전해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교님의 사목교서에 의한 것이기도 하고 레지오 단원으로서의 우리의 근본적인 정체성이기도 하고, 항상 언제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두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노력에 절대로 게으름이 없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 본당의 모든 교우들 또 모든 항상 말씀에 대해서 강조해드리고 있고, 또 지난번에 한 달여쯤 전에 우리 모든 본당의 단체들이 항상 회합함에 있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생활화하자고 부탁을 드렸었는데, 레지오 단원들도 거기에 맞춰서 충실히 잘 실천해주고 계심에 우선 감사를 드립니다. 그건 뭔가 안 해도 되는 일을 얹어서 하는 행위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아주 궁극적으로 본질적으로 해야 되는 일을 이렇게 시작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차츰차츰 그렇게 말씀을 읽고 혼자 읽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도 함께 읽고 나누고 묵상하고 하는 그런 삶을 생활화해 나갈 때 우리 신앙이 우리 마음 안에 잘 자리 잡고 우리도 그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레지오 마리의 단원은 항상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레지오 마리의 단원이 말씀에서 떨어지면, 말씀과 분리되면, 말씀에서 분리되는 순간 레지오 마리의 단원은 단원으로서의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레지오 단체는 프레시디움 또 우리 본당의 꾸리아, 말씀과 함께하는 그 단체이어야 합니다. 우리 레지오가 말씀과 유리될 때 레지오는 생명력을 잃고, 그리고 삶의 힘을 잃고 신앙의 힘을 잃고 그냥 단순한 친목단체처럼 그렇게 변질되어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상 교회 안에서 또 레지오 안에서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정말 거듭거듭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강조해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레지오 단원들 한 분 한 분이 이 중요한 사실을 마음에 꼭 기억하고 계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레지오 간부들, 그 뭐 꾸리아의 간부들, 또 각 프레시디움의 임원들께서는 이러한 그 교회의 방침 또 본당의 방침을 잘 이해하시고 각 레지오 지단에서 각 단원들과 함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삶을 잘 실천해 주시기를 특별히 오늘 아치에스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강조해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성모님의 전구하심으로 그리고 다가오는 부활 축제를 잘 준비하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은총과 사랑을 잘 간직하고 사는 그런 믿음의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지난 일 년 동안 열심히 부지런히 레지오단원으로서 활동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깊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노력해서 우리 레지오가 정말로 복음화의 사도 또 우리 본당의 중요한 믿음의 어떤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멘. 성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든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제 모후 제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시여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희 모후 저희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니다.
허락하여 주시기 바라나이다. 아울러 당신의 뜻과 일치한다면 덕표인의 생애가 거룩하였음을 성교회가 인정하여 아버지 이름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과 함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레지오 단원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와.